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폰 강의를 맡고 있는 김성웅 장로입니다. 아, 그동안에 카카오톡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 드렸고 유튜브에 대해서도 많이 가르쳐 드렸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서 좀 뭔가 좀 어떤 기능이 좀 잘 익숙하지 않다든지 좀 배우고 싶다 그런 말씀이 있으시면 어, 유전도사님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준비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저 그동안에 여러 번 가르쳐 드렸지만 아마 또 새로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우리 왜 그 스마트폰에서는 어, 적절한 앱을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앱을 설치하는 방법이 사실은 간단해요. 알고 보면. 근데 또 이제 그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우리 보통 이제 어, 요거는 삼성 뭐 갤럭시 노트 이런 거를 많이 쓰시죠. 아무래도 크기도 크고 하니까. 그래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하여튼 안드로이드라 그러죠. 우리 구글에서 나온 그런 소프트웨어 앱스토어는 플레이스토어라 그러죠. 그래서 여기 화면에 보시면 요, 여기 어, 둘째 줄에 네 번째 플레이스토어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걸 딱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뜨죠. 그래서 제일 위에 Search for App 하는 거기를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나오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이제 어, 거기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를 어, 쳐넣으면 되겠죠. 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여기 나와 있지만 라디오 서울을 설치하고 싶다. 그러면 라디오 서울 이렇게 치시면 한번 봅시다. 그러시면 이렇게 쭉 나와요. 근데 그 중에서 보시면 뭐 라디오 서울, 미주 한인 라디오 나오고 두 번째는 에이엠 천육백오십 라디오 서울 라이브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라디오 서울 중에서 만약 그 왜 어, 방송을 듣고 싶다. 그러면 두 번째 요거를 설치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누르면 나는 벌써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테스트 한다고 설치해 놨기 때문에 그런데 install 하고 나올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여기서는 어, 내가 벌써 설치를 했기 때문에 오픈이라고 나와요. 그러면 어, 참고로 uninstall을 한번 해봅시다. 다시 한번 설치해 봐 드릴게요. 그러면 여기 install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어, 요 경우는 여러분들이 install 하고 누르면 쭉 이게 이제 install이 되게 되죠. 그래서 install이 다 끝나면 어, 오픈하고 나옵니다. 예, 이렇게 오픈하고 나오죠. 그러면 오픈 이렇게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죠? 그러면 이제 아, 라디오를 듣고 싶으면 여러분 사실은 저 집이나 이런 데서 어, 라디오를 청취하려고 하면 잡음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죠. 그 아무래도 수신 상태가 좋지 않아서 그런 경우는 특히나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인터넷 방송도 동시에 하기 때문에 심지어는 한국에서도 이것을 듣는 사람들이 많다 그래요. 물론 뭐 동부나 뭐 아무데나 다 들을 수 있는데 우리도 깨끗하게 청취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면 뭐 여기 나오죠. 그러면 어, 요거를 클릭하시면 예, 바로 실시간 방송을 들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해두면 집에서도 잡음 없이 깨끗하게 방송을 들을 수 있으니까 참 좋을 것 같죠. 예. 어, 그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스토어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여러 가지 앱들이 참 많이 있죠. 우리 뭐 거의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앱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깔려 있는데, 어, 그런 거를 뭐 다 설치하는 거는 좀 무리고, 그래서 중요한 것들을 우리 한번 좀 어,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어, 여러분들이 이 화면에 보시면 나는 특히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이 첫째 화면에 띄워놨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사용한 것들은 제일 아래쪽에. 그래서 이렇게 어, 오늘이 이십삼 일이죠. 그러면 이십삼 하고 나오는데 그 캘린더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런 거 경우는 뭐냐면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오늘 이 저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우리 스케줄을 다 기록해 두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스케줄이 이렇게 쭉 나와 있으면 그거를 어, 여러분들이 쉽게 어, 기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 있고, G 요거는 뭐냐면 구글 어, 브라우저예요. 그래서 나는 이런 걸로 해서 어, 여러 가지 뭐 한국 거도 요새는 바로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어, 그 외에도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구글 브라우저를 사용하면 어, 아주 정말 방대한 자료들이 있거든요. 아, 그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설치해 가지고 찾아볼 수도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카카오톡, 난 카카오톡을 많이 하니까. 그리고 이제 전화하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맵입니다. 요거는 맵. 마지막에 요거는 맵인데 이렇게 하면 구글 맵이라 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디 갈 때 바로 이런 걸 사용해서 이제 어, 바로 뭐 guidance를 받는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들 여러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도 물론 있고, 그 다음에 translate 해가지고 내가 이건 translate에 대해서는 내가 상당히 여러 번 가르쳐 드렸죠. 어, 요거 경우는 뭐 여러분들이 말로 해가지고도 번역을 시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텍스트 같은 거 있을 때 텍스트를 카피하고 paste를 하면 바로 뭐 영어를 한글로 해준다든지 한글을 영어로 번역해 준다든지. 근데 아, 이렇게 쭉 그 translator를 쭉 써보니까 지금은 상당히 그 정확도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아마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정확하게 번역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특히 이제 손자 손녀들하고 어, 대화가 잘 안 될 때 있죠. 그때는 어, 이런 translator를 써가지고 어, 번역을 해가지고 보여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한국말로 하고 자동으로 conversation을 눌러가지고 하면, 대화를 눌러서 하면 어, 그게 바로 영어로 또 들릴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 다른 나라에 여행을 했을 때, 특히 예를 들면 Spanish를 잘 못할 때, Spanish를 하는 나라에 여행했을 때는 어, conversation을 써서 하면 바로 그냥 어, 그분들하고 조금은 불편하더라도 뭐 전혀 Spanish를 할, 할지 못, 못해도 여러분이 그냥 어, 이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그런 거를 좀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이게 편의성이 있고, 이게 심지어는 아마 백 몇 개 나라의 말로 번역이 될 수가 있어요. 뭐 영어, 뭐 Spanish, 일본어, 불란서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심지어는 그 히브리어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게 다 되니까 여러분들 요거 좀 여행을 다니실 때 어, 특히 그 어, 여러분들 아마 여행 많이 다녀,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히 이제 불란서나 이런 데 가면 그분들이 영어를 알아들어도 모른 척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경우는 이제 우리가 한국말로 하고 불란서로 통역을 시키면 아, 그러면 그분들도 쉽게 알 수 있고, 또 그분들이 말할 때는 우리가 어, 불란서어로 말을 하지만 우리는 또 한글이나 영어로 들을 수 있으니까 무엇을 말하는지 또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상당히 좀 많이 편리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좀 활용이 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내가 이렇게 예, 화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뭐 잡다한 것들 해가지고 나는 잡다한 것들이 하는데, 여기 보시면 어, pedometer라 해가지고 어, 걸음수, 그 우리 어, 나이 드신 분들은 이 산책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최소한 뭐 한 육천 보 이상은 걸어야 된다. 뭐 어떤 분은 또 만 보 이상 아니면 이만 보 이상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하여튼 그거를 이제 카운트를 해주는 게 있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오늘 현재 나는 이제 오후에 공원에 산책을 가려고 하는데 벌써 한 팔백칠십 걸음을 걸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리포트 해가지고 보시면, 예, 어제도 육천 걸음 이상 걸었다. 뭐 그저께는 거의, 어, 어제는 육천 걸음이 아니고 이거 상당히 많이 돼 있죠. 저기 토런스 쪽에 가서 했는데 만 육천 걸음을 걸었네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이걸 전체 히스토리를 볼 수도 있고, 거의 매일 나는 육천 걸음 이상은 걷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하여튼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좀, 음, 걷는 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제 여기 또 보시면 레스토랑이라는 것도 있죠. 아, 여러분들 그 식당, 아, 미국 오셔가지고 어떤 분들은 뭐 아침, 점심, 저녁으로 전부 한식만 먹는 분들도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아, 우리 미국에 사니까 여러 가지 좀 양식 비슷한 것도 좀 먹어가면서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요새 보시면 특히 양식을 좀 추천해드리는 다른 이유가 뭐냐면, 한식은 요새 값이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전에는 한 뭐 일 인분에 한 십이 불 하던 게 거의 요새는 거의 이십 불 이상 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 저는 그 레스토랑 여기 보시면 그 뭐 맥도날드라든지 잭인더박스라든지 뭐 델타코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래 있는데요. 나는 이거 거의 대부분 다 쓰는 것들입니다. 서브웨이라든지 칙필레이라든지 뭐 해빗 버거, 웬디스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맥도날드나 잭인더박스 같은 거는 한 육, 칠 불만 해도 이 인분을 살 수가 있어요. 쿠폰이 나올 때는. 그래서 그래 하면 값도 저렴하고 맛도 상당히 괜찮아요. 보통 이제 뭐 일반 고급진 양식보다는 못할지 몰라도 그래도 맛도 괜찮고, 그래서 한 끼를 띄우는 데, 때우는 데는 참 편하고, 특히 이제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어, breakfast를 주로 많이, 예, 활용하게 되는데, 뭐 이 머핀, 맥마핀 같은 거 그런 거는 뭐 두 개에 한 사 불 오십, 아니면 또 어떤 때는 Big Breakfast 해가지고 그거 Deluxe Breakfast 이런 것도 이 인분에 한 육 불 얼마 뭐 이런 식으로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러면 그 이 인분의 경우는 뭐 우리 경우는 양이 조금 적으니까 거의 둘이서 이틀분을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아까 플레이스토어 이야기 해드렸죠. 거기서 보시면 어, 맥도날드, 잭인더박스 이런 거를 하나하나 설치하시면 돼요. 어, 그런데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클릭하시면 뭐 복잡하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시나 하면 어, 왜 이렇게 느리죠? 예. 그러면 여기 중간쯤에 deals라는 게 있어요. 나는 그냥 다른 거 안 보고 그냥 바로 deals로 들어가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deal 해가지고 buy one Big Mac, quarter pounder with cheese, ten piece chicken McNugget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나와요. 그러면 나는 이제 주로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면 뭐 buy one get one free라든지 뭐 그런 거 안 나오면 사실은 좀 안 하게 되는데 아, 이 이런 드링크 같은 것도 보시면 보통 한 이 불 오십 하거든요. 그냥 하면. 근데 이거는 구십구 전으로 되죠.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간혹 한 번씩 사 먹기도 하고 하는데, 그러니까 뭐 주로 buy one get one free 그런 걸 많이 활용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 예를 들면 잭인더박스 같은 거는 어떻게 하시나 하면 설치하신 다음에 잭인더박스를 누르시면 이게 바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location은 물론 처음에 한번 setup을 하셔야죠. 자기 지역에서 제일 가까운, 자기 사는 데서 제일 가까운 location을 어, setup 해놓고 그 다음에는 offers and deals 들어가지고 예를 들면 deals를 누르면 이렇게 쭉 deal하는 아이템이 나와요. 그럼 버리토 지금 경우는 두 개에 육 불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 외에도 뭐 나는 특히 이제 뭐 sourdough라든지 뭐 그런 거를 많이 하는데 어, 여러분들 간혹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보면 이렇게 특별 세일하는 경우 있으면 그런 거를 이제 사다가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여러분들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여튼 미국에 사니까 미국에서 이제 어, available한 여러 가지 뭐 어, 음식 같은 것도 좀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면 한번 뭐 한식만 고집하시는 것보다는 미국에 사니까 이런저런 음식들 한번 좀 어, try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은 생각일 것 같아요. 예, 일단 요걸로 우리 어, 레스토랑에 대해서는 끝내야 되겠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어떤 어, 레스토랑을 뭐 앱을 깔고 싶다, 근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laughs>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내가 가르쳐 드리지 않는 거는 가능하다면 그 새로운 거를 깔지 마시고 어, 애들한테 부탁해서 하든지 아니면 나한테라도 어, 보내줘서 이게 안전한 사이트인지 그런 걸 물어보시고 어, 설치하시는 게 훨씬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마 사진 계통이라든지 아니면 은행들, 그 다음에 뭐 구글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기능들, 뭐 신문이나 방송 이런 거를 해가지고 하나하나 차례대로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 어, 그동안에 항상 우리 그리고 스마트폰 이거는 반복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가 가르쳐 드렸는데 그냥 쓱 듣고 그냥 흘려버리면 그 다음에 새로 하려면 또 새로워서 처음부터 새로 배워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능하다면 어, 내가 가르쳐 드리는 거를 반복해서 자꾸 어, 생활에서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거를 어, 골라서 가르치려고 노력하니까요. 그런 거를 자꾸 반복해서 하다 보면 어, 하나가 제대로 완전히 익숙해지고 나면 그 다음 새로운 것도 쉽게 익숙해질 수가 있어요. 거의 비슷하거든요, 어, 패턴이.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하시면 좋겠고요. 하여튼 어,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좀 즐거운 시간, 우리 코비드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든 시기인데 어, 또 우울증 걸리는 분도 많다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음악 같은 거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찾아보시든지 아니면 어, 카카오톡을 써서 서로 어, 대화를 나누는 그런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 전번에 한번 설명드렸는데 한국에 계시는 우리 친척분들하고 카카오톡으로 이 어, 비디오나 어, 오디오로 이렇게 어, 전화를 하시면 전화를 하시면 뭐 아무리 오래도 공짜로 되니까요, 아직은. 아, 그래서 서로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모두 건강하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